안녕하세요, 원입니다. <laughs> 제가 목소리만 나온다는 건 또 뭔가 설명한다는 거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노지에 대해서 나는 알 만큼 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저희가 모르는 게 은근히 있어요. 한번 들어봐 주세요. 자, 시작할게요. 자, 배차 실수 페널티라는 겁니다. 즉시 배차 상태에서는 배차 취소 2회부터 배차 제한 30분 적용됨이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배차를 누르셨다가 그 아래 이제 배차 받기랑 배차 취소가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서 취소를 한번 누르고 그 다음에 또 취소를 누르면 자연스럽게 30분의 제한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기사님 사유로 인한 배차 오더 상황실 오더 취소 처리 시 횟수 관계없이 배차 제한 60분 적용은 솔직히 60분 적용하는데 별로 없는데 어떨 때 적용하느냐, 바로 1, 2분 안에 전화해서 아, 제가 이거 잘못 잡았어요, 죄송합니다 하면은 웬만한 상황실 다 빼줍니다. 그러나 5분, 10분 만에 전화하시면은 상황실에서도 배차 제한을 겁니다. 왜냐면 고객님이 그만큼 기다렸기 때문이에요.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내게 아니다 싶으면은 1, 2분 이내 빠르게 빼시는 게 좋고요. 그래도 나는 실수였다 해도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그 전방도 이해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대는 본인보다 우선순위 기사님에게 배차 중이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자대는 저보다 먼저 누군가한테 들어가 있는 거고, 그 들어가 있는 게 이제 풀리면 자동으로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대 때는 아무리 눌러도 잡히지 않는 게 저보다 먼저인 기사님한테 콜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 콜을 잡으려면은 어쩔 수 없이 기다려야 되는 상태인 거죠. 그게 자대입니다. 그 다음에 거는 뭐 딱히 쓸모가 없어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동 배차는 1인 배차 시스템입니다. 오더 발생 시 출발지 반경 1km 이내 계신 기사님에게 자동 배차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동을 받기 위해서는 1km 이내에 있어야 돼요. 1.1km에만 있어도 이걸 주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배는 자동 들어오는 건 이제 1km 이내에 있어야 되고요. 자, 1km 이내 우선순위가 높은 순서대로 배차권을 준대요. 출발지 기준으로 300m, 600m, 900m. 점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게 우선순위가 되는 겁니다. 오더 발생 후 300초까지 자동 배차됨. 300초까지 된다는 거는 자동으로 이렇게 5분 동안 돌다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 자동이 들어왔다가 바로 바닥이 되잖아요. 그럼 제가 마지막이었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내 주변에 기사님이 하나도 없는 걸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자대는 자동 배차 대기 상태이며 이전 순위자 배차 선택 중임을 나타내. 아까 설명드렸듯이 자대는 저 전에 있는 사람이 먼저 선택을 하고 있는 거고, 그분이 선택을 안 했을 때 이제 그때는 제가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대는 배차가 불가능하며 자동으로 변환 시 배차 가능한. 자대 때는 아무리 눌러도 안 잡히고요. 자동으로 변했을 때 배차가 되지만 저는 자대 때부터 무조건 막 누릅니다. 그냥 어차피 내 거 아니면 아닌 거기 때문에. 그래도 밑자분은 계속 누릅니다. 뭐 자대 때 누르면 안 된다 이러지만 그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 자대 때부터 계속 그냥 누르는 게 더 빠르지, 자동에서 자동이 된 걸 보고 누르려고 하면 내 눈에서 뇌로 인식하고 누르기 때문에 훨씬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대 때부터 그냥 막 누르고 있으면은 웬만하면 잡힙니다. 이건 진짜입니다. 자, 요번 것도 자 이제 넘어가고요. 자, 자동 배차에서 일반 배차가 되는 이유입니다. 자, 오더가 뜨고 최초 자대 3초 후 1순위한테 자동을 주고요. 1순위가 자동 배차를 알림하면 2순위한테 자대 3초를 줍니다. 그동안. 그럼 앞에서 이제 자동이 들어왔을 때 그분이 안 잡으시면 2순위한테 이제 자대가, 자동과 자대가 동시에 뜨는 거죠. 1순위한테는 자동이 뜨고 있을 것이고 2순위한테는 자대가 뜨고 있을 것이고, 자, 2순위가 이제 자동 3초가 되면은 2순위 자동 배차 알림이 갈 것이고 3순위한테는 자대가 갈 겁니다. 그거를 이제 무한적으로 반복하는 게 아니고 300초 동안만 이제 반복이 돼요. 5분 동안. 그러다가 5분도 지나면은 이제 일반 배차가 되는데, 아까 말했듯이 주변에 기사가 없던지 아니면 나 혼자 있던지 아니면 내가 마지막 순서기 때문에 바닥에 깔린다 보시면 돼요. 바닥이 똥이다 막 이럴 수도 있지만 바닥이 꼭 똥은 아니고 주변에 기사님이 없으면은 그게 바로 바닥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잘 이런 거를 잘 알고 계시면서 유용하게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자대와 자동에 대한 설명인데요. 자대는 아까부터 말했듯이 이전 순위자가 오더 배차를 결정 중일 때 저한테 자대가 들어오고요. 클릭을 해도 배차가 불가능하고 3초 뒤에 이제 자동으로 바뀌는 거죠. 그 자동은 해당 오더가 이제 제가 눌러서 이제 잡을 수 있는 거고 3초간 또 표시되고 없어지죠. 그리고 거리는 4m 이런 거는 뭐 다 아시죠? 뭐 10K는 현금이고 즈크는 이제 말 그대로 후불인 거고, 후불은 이제 또 다음날 2길이 거의 후불이죠. 그리고 뭐 또 어렵지 않네요. 다른 거는 별로 필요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뭐 경은 경유지다. 그리고 뭐 사에 사는 뭐 같은 출발지에 오더 4건이 발생 이런 건데, 뭐 이런 건 다 아시니까 그냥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출발 시 우선 배차죠. 노지소프트 프로필 사진 촬영 완료 시에 적용되고요. 그리고 또 누구지? 신입기사들한테 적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프로필 사진 촬영은 노지 D 공지로 확인 가능하면서 공지에 명시된 내용대로 예약 완료 시 예약일에 사진 촬영이 가능함. 최초 기사 등록 후 다음 회차 프로필 사진 촬영일 이전까지 신입기사 혜택이 주어짐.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신입기사가 돼 있습니다. 제가 이제 복귀한 지는 이제 2달 조금 안 됐거든요. 근데 저는 한 3년 전에 이제 한 1년 반 이상을 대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복귀하고서 잘 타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거 보시면은 출발지 우선 배차 적용 상태는 이제 정말 중요해요. 근데 뭐 이거 필요 없다는 분도 있지만, 왜냐면 어차피 다들 사진 찍었는데 뭐 이제 필요 없다 이러신 분도 있지만, 노지가 뭐 바보도 아니고 그런 거는 확실히 잡아낼 겁니다. 근데도 제가 봤을 때는 확실히 출발지 프로필 그게 있긴 해도 어차피 노지는 목배가 최고 중요한 것 같습니다. 목적지 배차가 우선순위가 제일 높은 게 목적지 배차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숙제하고 그게 맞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뭐든 시키는 건 하는 게 좋죠. 그래서 저도 이 다음에 이제 사진을 찍으러 오라고 하면은 무조건 가서 찍을 겁니다. 투잡이야도 찍어야죠. 원래 갑이 하라면 을은 하는 게 좋습니다. 안 하는 것보다 무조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필 사진은 제가 봤을 때 출발지 우선 배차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꼭 사진은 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제가 저번에 카카오 노지 사용법에 이제 뭐 적어 놓긴 했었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착지 우선 배차 같은 경우는 이제 숙제라는 거죠. 이거가 숙제가 아니라 뭐라고 불러야 된다고 했었는데 까먹었네. 제가 노지에 전화해서 숙제라고 했다가 숙제 아니고 뭐예요 이러고서 혼났거든요. 자, 평일 월요일 목요일은 10시부터 이제 1시까지 3시간 동안 2콜 이상 4만원 이상이고요. 금요일 같은 경우랑 그리고 빨간 날 전날, 빨간 날 뭐 어린이날이 예를 들어 수요일이면 수요일 전날이 화요일, 이런 국가공휴일 전일도 3콜에서 5만원을 꼭 하셔야 됩니다.
건수 또는 금액 조건 중 한 가지라도 충족하면 되고요. 그 중에 뭐 못하면은 이제 목적지 배차 기능이 없어지는 거고요. 개별 배차건은 우선 배차 적용 콜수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하고요. 개별 배차라는 거 이제 직접 부르는 콜 같은 거죠. 현장 콜 같은 거. 그 해당 시간 내 오더 완료, 오더 배차 내역이 있을 시 적용 콜수 금액으로 인정됨. 그러니까 결론은 10시부터 1시 사이에 무조건 하시면 됩니다. 노지소프트 서버 기준 시간으로 적용된, 뭐 이거야 어차피 아마 노지도 한국이니까 저희랑 시간 비슷할 겁니다. 그리고 자동 배차 오더 우선순위 기준은 저번에 말했듯이 목적지를 설정한 기사님 1등이고 목적지를 설치 안 한 기사님이 2순위고 3순위가 이제 목적지를 설정했지만 그 뭐지 두 번째 기사님까지도 안 받으면 저한테 오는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더 잘 설명해 놓은 게 그 카카오 노지 사용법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정말 이것도 중요한 겁니다. 연속 우선 배차. 이건 뭐냐면은 콜을 타고 내렸을 때 우선순위가 생기는 거예요. 노지를 완료를 쳤을 때 우선순위가 생기는 거거든요. 운행 완료 오더의 도착지 변경 3km 이내 1시간 동안은 우선순위 상승이거든요. 출발지보다도 더 얘가 센 겁니다. 도착지 우선 배차와 합산 포인트 적용으로 우선순위가 더 높아짐. 피크타임 휴일 유무에 상관없이 365일 24시간 시행돼. 결론은 카카오를 중간에 타버리면은 연속 우선 배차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지만 할 거면 노지만 해라 이건 거죠. 카카오도 카카오만 계속 타면 카카오도 콜 진짜 잘 줍니다. 그 대신 어딜 보낼지 모르죠. 근데 노지는 뭐가 좋냐면은 목적지 배차까지도 이 우선 배차가 되기 때문에 목배를 탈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노지만 타시는 분이 노지만 타는 이유는 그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서입니다. 금액적인 거는 노지가 좀 매력이 없지만 그래도 우선 배차 이런 시스템은 더 확실히 잘 잡혀 있고 목적지 배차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에서 내가 원하는 목적지로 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고객의 도착지 임의 변경 시에 해당 오더의 콜센터로 변경된 도착지 수정을 요청해야 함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참 애매한데 제가 오늘 뭐 예를 들어서 평택을 간다고 했는데 평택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게 아예 CR도 안 먹히는 겁니다. 평택시 무슨 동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동에서 내가 완료를 치고 그 완료 친 지점에서 3km인 거거든요. 도착지가 구체적인 동이 아닌 경우엔 적용되지 않음. 일산, 판교, 분당, 서울. 아, 지금 여기 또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일산, 판교, 분당, 서울이 콜을 잡으셨잖아요. 그러면 콜센터로 전화해서 만약에 광명이라는 걸 잡았는데, 광명이라는 걸 잡았을 때 이제 만나시면은 광명 하안동으로 가줘요. 아이씨, 술 많이 먹었어, 취했어. 이러면은 콜센터 전화하셔서 광명을 하안동으로 바꾸셔야 돼요. 그러면은 연속 우선 배차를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역삼동, 목동 오더 배차 후 목동 중심에서 직선거리 3km 이내에서 노지 D를 접속하면 우선순위가 높아짐. 역삼동에서 목동 오더 배차 후 여의도에서 노지 D를 접속하면 우선순위가 높아지지 않음. 목동 3km 포함되는 동, 목동, 화곡동 일부, 염창동, 가양동 일부, 등촌동 이런 곳에서는 또 적용이 됨. 이런 게 연속 우선 배차예요. 여기까지 이제 설명드렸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요일날 일한 거는 월요일날 올릴 거예요. 그 일요일날은 항상 제가 이런 거를 준비해서 최대한 이런 식의 정보 공유할 수 있는 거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 토 제가 6일을 다 일할지 안 할지는 몰라요. 근데 일한 거 웬만하면 다 다음날 올릴 거고요. 뭐 저도 투잡이기 때문에 또 뭐 회식이나 이런 거 할 수도 있고 하니까 전부 일하진 않겠지만 하여튼 일할 때는 다음날 다 올리고 토요일날 일한 것만 월요일날 올릴 거고요. 일요일날은 지금처럼 이런 정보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아는 한에서는 최대한 공유할게요. 자, 그럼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아차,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제가 뭐 부탁할 줄 아시죠? 좋아요와 구독하기, 댓글까지 전부 사랑입니다. 안녕.